안녕하세요. 우리강산 야생화입니다. 야생화꽃님들, 우리강산 판매방 영상을 담아드리려고 합니다. 이 아이 음, 네이비드웰 제라늄이랍니다. 육만 원이랍니다. 이 아이 지, 지난해 어, 제가 이 아이들 키웠, 키웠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 정도 컸습니다. 지난해도 아마 육만 원 했는데요. 더 이렇게 컸는데 육만 원이랍니다. 지금 현재 네이비드웰 제라늄 육만 원이랍니다. 네이비드웰 제라늄 육만 원이랍니다. 카라멜 레드 제라늄 이 아이도 역시나 제가 또 이렇게 키웠습니다. <laughs> 이렇게 키웠는데요. 이 아이는 이만 원이랍니다. 카라멜 레드 제라늄 이만 원이랍니다. 꽃님들, 우리 강산 야생화는 입금 순서에 따라 대부분 꽃들이 마감합니다. 그래서 한두 개 있는 아이들도 있고요. 두세 개 있는 아이들도 있고, 그래서 꽃님들 어, 영상 올려드리면 주문하신 입금하신 순서에 따라서 제가 마감을 합니다. 얘는 향기 있는 개나리 자스민이랍니다. 꽃님들, 개나리 자스민 저희 마당 정원에 지난해 심어놨는데요. 월동돼서 지금 꽃망울이 얼마나 많이 만들고 있는지 모릅니다. 제가 내일은 마당 정원에 있는 아이 또 올려드리겠습니다. 너무너무 좋습니다. 향기 있습니다. 개나리 자스민 따뜻한 지역에서는 월동이 됩니다. 이렇게 지금 이런 시점에서 겨울에 꽃이 핀다 하면 정말 믿어지지 않지요. <laughs> 개나리 자스민 오천 원이랍니다. 이 아이도 따뜻한 지역에서만 개나리 자스민 월동됩니다. 어, 이 아이는 능수화입니다. 능수화 육천 원이랍니다. 능수화. 능수화 육천 원이랍니다. 꽃님들도 중간중간 할인할 아이들 있고요. 또 새로운 얼굴들도 있을 거랍니다. 크로산드리아 오늘 구천 원이랍니다. 꽃님들, 얘들 꽃이 다 지고 나서 지금 다섯 개, 다섯 개, 다섯 개 또 꽃을 꽃님들 피우시겠다 하신 분들이 구매해 가시면 좋겠습니다. 다섯 개 있습니다. 구천 원이랍니다. 역시 입금 순서에 따라 마감하겠습니다. 어, 꽃님들 이 아이 봐보세요. 덴파레입니다. 덴파레 이렇게 한 세트랍니다. 덴파레 이렇게 한 세트에 할인해서 지금 이제 두 테스트 남았습니다. 만 팔천 원이랍니다. 덴파레 이만 천 원이었는데요. 이렇게 얘네들은 꽃을 아직 덜 핀 상태고요. 이렇게 한 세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두 세트 남아 있습니다. 덴파레 한 세트 만 팔천 원이랍니다. 아인컵 지손이, 우리 꽃님 한 분이 아인컵 지손이는 월동되나요? 꽃님들 월동은 됩니다. 그런데 음, 마당 정원보다 베란다 정원에서 키우신 분들이 더 많으시지요. 아인컵 지손이 사천 원이랍니다. 아인컵 지손이 아주 건강합니다. 사천 원이랍니다. 날씨만 조금만 맞으면 꽃이 계속 핍니다. 천리향 향기 있습니다. 그리고 꽃망울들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천리향 팔천 원이랍니다. 천리향 이렇게 있습니다. 팔천 원이랍니다. 바이올렛, 바이올렛이랍니다. 이렇게 있습니다. 꽃님들, 바이올렛은 일 년 내내 꽃을 보신 꽃님들이 정말 많으신 것 같습니다. 그런데 바이올렛 꽃님들 다 이 줄기에 물이랍니다. 입에도 물이랍니다. 그래서 꽃님들, 이 아이들 음, 저면관수를 해주시고요. 물 안 좋아합니다. 그래서 물 적당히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바이올렛 오천 원이랍니다. 국화입니다. 일 번 국화. 일 번 국화 사천 원이랍니다. 일 번 국화, 이 아이 일 번 국화 사천 원입니다. 음, 그리고 아스타입니다. 아스타 하나 남았습니다. 아스타 팔천 원이랍니다. 아스타 이렇게 하나 있습니다. 팔천 원이랍니다. 어, 그리고 정말로 얘들, 얘 크면 너무너무 멋있는 아이랍니다. 예. 클로리난의 비움이랍니다. 클로리난의 비움, 얘 육만 원이랍니다. 꽃님들, 클로리난의 비움 육만 원. 얘는 아주 이국적인 잎을 가진 이 아이 클로리라 뷰티입니다. 클로리라 뷰티, 이국적인 잎을 가지면서도 약간의 정글 느낌을 주는 이 아이는 폴, 플로리라 뷰티 이만 원이랍니다. 플로리라 뷰티 이만 원이랍니다. 그리고 글로리어섬, 글로리어섬 희귀식물, 열대식물들이죠. 대체적으로 글로리어섬이랍니다. 글로리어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봐보세요. 또 얼마나 예쁜 아이가 이렇게 또 올라오고 있는지. 글로리어섬 이만 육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꽃님들, 어, 정말로 그 안시리움인데요. 그러니까 핑크 톤인데 정말 립스틱 같은 그런 핑크톤? 아주 예뻐요. 예, 핑크 안시리움이랍니다. 그렇게 보여주시나 모르겠어요. 핑크 안시리움 두 개 있습니다. 만 구천 원이랍니다. 핑크 안시리움 만 구천 원이랍니다. 이 아이도 약간 잎을 보시면 이국적인 느낌이 드시죠?
이렇게 돼 있는 아이, 이 아이는 아다바포 엔스 이만 천 원이랍니다. 아다바포 엔스 이만 천 원이랍니다. 대국화 이만 원입니다. 꽃님들 대국화, 대국화 꽃님들 오늘 받으신 분들 아마 계실 건데요. 색상이 너무너무 예쁩니다. 대국화 정말 큽니다. 얘 하나 남았습니다. 대국화 아주 예쁜 빨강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만 원이랍니다. 무늬 싱고디움, 무늬 싱고디입니다. 다음에는 어떤 새싹이 또 올라올까, 어떤 무늬가 올라올까 정말 기대, 기대하시면서 재미까지 있는 무늬 싱고디움 만 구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음, 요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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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종 저기 같아요. <laughs> 이 아이는 진짜 요종. 오, 너무 예쁘죠. 음, 튤립이랍니다. 튤립 일 번 튤립, 이 아이가 이 번 튤립, 삼 번 튤립, 사 번 튤립, 봐보세요. 얘도 오 번 튤립, 육 번 튤립 이렇습니다. 튤립 가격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투근 구, 튤립 구근 팔천 원이랍니다. 아주 건강한 얘들 알이랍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튤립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일 번 튤립 아주 선명하게 보여드릴까요? 일 번 튤립, 이 아이는 이 번 튤립 난 같죠? 이 아이는 삼 번 튤립, 요종 같은 아이 사 번 튤립, 오 번 튤립도 마찬가지예요. 육 번 튤립. 아우. 이 아이들은 각각 알은 다섯 개씩 들어있고요. 팔천 원씩이랍니다. 그리고 노란색 칼란디움, 아, 멋쟁이입니다. 이 아이는 노란색 칼란디움 팔천 원이랍니다. 노란색 칼란디움 팔천 원이랍니다. 어, 그리고 아모레 사피니아 사천 원이랍니다. 아모레 사피니아 이렇게 꽃이 피고요. 꽃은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합니다. 아모레 사피니아 이렇게 좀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한답니다. 꽃 수술도 예쁘네. 안에. 그리고 이 아이 이렇게 있습니다. 얘는 두 개밖에 없네요. 사천 원씩이랍니다. 그리고 호주 매화입니다. 대호주 매화입니다. 대호주 매화 이만 오천 원이랍니다. 꽃님들 대호주 매화 봐보세요. 꽃 하나 잎 하나 꽃 하나 잎 하나 할 정도로 이렇게 봐보세요. 여기는 꽃이 더 많은 것 같죠, 꽃님들? 이거 봐보세요. 꽃 하나 잎 하나 할 정도로 이렇게 꽃이 많이 피는 이 아이는 항상 여기가 물이 촉촉해야 된다는 거 다시 설명드립니다. 이 아이는 잎, 꽃 올해까지 보시려면 항상 여기 흙이 촉촉해야 된답니다. 꽃 하나 잎 하나 대호주매화 이만 오천 원이랍니다. 음, 그리고 얘는 이런 새꽃이 핀답니다. 이런 새꽃이 핀다는, 핍니다. 어, 안 보이, 저도 잘 안 보입니다. 타마야 베고니아입니다. 만 사천 원이랍니다. 타마야 베고니아 만 사천 원입니다. 오, 그리고 이 아이는 음, 옐로우 피쉬, 옐로우 피쉬. 지금 이렇게 생긴 약간, 약간 붕어? 붕어 모양으로 다시 또 변한답니다. 옐로우 피쉬. 이렇게 보시면 돼요. 옐로우 피쉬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옐로우 피쉬 육천 원이랍니다. 어, 그리고 만데빌라입니다. 꽃님들 만데빌라 구천 원이랍니다. 만데빌라 꽃 모양 봐보세요. 만데빌라, 어, 예뻐라. 만데빌라 구천 원입니다. 만데빌라 구천 원이랍니다. 음, 그리고 몬스테리아 뒤 하나 있습니다. 구천 원이랍니다. 몬스테리아 하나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돼 있는 아이 몬스테리아 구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지리용이랍니다. 지리용 아주 좋습니다. 꽃님들 지리용, 지리용 가격 만 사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이 아이들 단정화입니다. 단정화도 역시나 꽃이 굉장히 많이 핍니다. 그런데 이 아이들 어, 따뜻한 지역에서만 울타리형으로 월동이 됩니다. 그런데 봐보세요. 그런데 꽃님들 추운 지역에서는 월동 안 됩니다. 이 아이들도 역시나 꽃 많이 보시려면 천천히 핍니다. 그래서 물 충분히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단정화 사천 원이랍니다. 밴쿠버 제라늄, <laughs> 밴쿠버 제라늄 오천 원이랍니다. 밴쿠버 제라늄 오천 원입니다. 해피블루, 해피블루 사천 원이랍니다. 해피블루, 얘는 꽃이 덜 폈는데요. 해피블루 꽃 이렇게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해피블루 꽃 오래까지 보실 수 있답니다. 사천 원이랍니다. 아글레오네마, 아글레오네마 육천 원이랍니다. 아글레오네마랍니다. 아글레오네마 육천 원이랍니다. 포인세이타, 포인세이타입니다. 포인세이타 구천 원이랍니다. 포인세이타 아주 좋습니다. 약간 포인세이타가 약간 그 색이 덤도 예쁘다, 고급지다 표현해야 되나? 받아보시면 아실 거예요. 포인세이타 음, 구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페라보늄 제라늄 팔천 원이랍니다. 하나 있습니다. 꽃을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페라보늄 제라늄 팔천 원이랍니다. 하이트스킨, 하이트스킨입니다. 하이트스킨, 하이트스킨 오천 원입니다. 하이트스킨 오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이 아이 소, 소싹소롬 삼천 원이랍니다. 얘 집어는 저렴한 입고되었어요. 소싹소롬, 소싹소롬 삼천 원입니다. 이제 키워서 예목대로도 잡으시면 되겠지요. 그리고 노즈마리입니다. 꽃피는 노즈마리. 이 아이는 제가 저희 마당 정원에 하나 심으려고 꽃 봐보세요. 얼마나 다글다글 꽃이 피는지, 향기는 또 어떻고요. 아우, 너무 좋아요. 꽃님들, 이 아이들 마당 정원에 하나 심으셔서 지나다니시면서 만져주면 얘는 더 좋아한답니다. 노즈마리 칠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세라피 베고니아입니다. 세라피 베고니아, 세라피 베고니아 육천 원이랍니다. 세라피 베고니아 육천 원이랍니다. 넥스 베고니아, 넥스 베고니아 이 번, 이 번, 얘가 이 번이랍니다. 넥스 베고니아 얘가 이 번입니다. 약간 펄, 약간 그런 느낌이 들어있습니다. 펄 구천 원이고 삼 번 넥스 베고니아는 꽃님들 얘는, 얘는 또 달팽이처럼 이렇게 보이실까? 달팽이처럼 이렇게 감겨가는 아이랍니다. 지금은 작아서 그 형태를 못 만들고 있는데요. 달팽이처럼 담겨간 삼 번은 팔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사랑초입니다. 사랑초. 이 아이 꽃 정말 많이 핍니다. 육 번이랍니다. 얘는 오 번이랍니다. 오 번 사랑초. 얘는 사 번 사랑초, 얘는 삼 번 사랑초 이렇습니다. 사랑초 가격 각각 사천 원씩이랍니다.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철쭉 삼천 원이랍니다. 철쭉 삼천 원이랍니다. 철쭉. 이렇게 생겼습니다. 철쭉 삼천 원이랍니다. 음, 그리고 지니꽃이랍니다. 지니꽃. 지니, 지니도 꽃이 없어서 저렴한 입고되었어요. 지니꽃. 얘들 꽃님들이 꽃 또 피우시면 됩니다. 지니꽃 이렇게 있습니다. 지니꽃 칠천 원이랍니다. 지니꽃 칠천 원이랍니다. 어, 그리고 꽃님들 얘는 대, 어, 빨강, 빨강 칼란디움이랍니다. 만 칠천 원이랍니다. 어, 멋있어요. 빨강 칼란디움. 음, 색 봐보세요. 빨강 칼란디움 음, 빨간 칼란디움 만 칠천 원이랍니다. 빨간 칼란디움 만 칠천 원. 오나타입니다. 오나타 팔천 원이랍니다. 오나타 팔천 원이랍니다. 오나타 밥 아주 좋습니다. 팔천 원이랍니다. 어, 그리고 음, 네이시아 오천 원입니다. 네이시아 오천 원이랍니다. 핑크 콩고, 핑크 콩고 꽃님들 키우실 때 좀 더 붉은색이 많이 나오게 하시려면 햇빛 충분히 보여주셔야만이 많이 나 팔천 원이랍니다. 음, 형광스킨, 형광스킨 오천 원이랍니다. 형광스킨입니다. 형광스킨 오천 원입니다. 그리고 자넷, 자넷 카틀레아입니다. 자넷 카틀레아 만 팔천 원이랍니다. 자넷 카틀레아, 어, 예뻐요. 자넷 카틀레아랍니다. 자넷 카틀레아 만 팔천 원이랍니다. 오, 그리고 노터스랜드 제라늄 만 육천 원이랍니다. 얘도 제가 키운 아이입니다. 얘도 제가 지난해부터 키웠다고 보시면 돼요. 노터스랜드 만 육천 원이랍니다. 꽃은 이렇게 피는데 이 아이는 지금 꽃이 이제 형성하고 있습니다. 노터스랜드 만 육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어, 고사리입니다. 트랑카툴라 고사리 멋있어요. 트랑카툴라 고사리. <laughs> 봐보세요. 고사리처럼 올라오고 있죠. 트랑카툴라 고사리. 아, 귀여워. 여기도 그러네. 아이고 귀여워라. 트랑카툴라 고사리 <laughs> 만 원이랍니다. 만냥금 얘가 아직은 어, 안 익었습니다. 지금 빨간이 익어갈 거랍니다. 만장금, 만냥금 또 필요하신 분 만 오천 원이랍니다. 꽃님들, 음, 얘는 제가 말씀을 드렸죠. 카라멜 레드, 얘는 제가 지난해서부터 키웠습니다. 이만 원. 얘도 지난해서부터 키웠습니다. 네이비드 웰, 지난해 가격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이비드 웰 이만, 아니 육만 원이랍니다. 얘가 육만 원이랍니다. 지금 이렇게 지금 현재 이렇게 키워가고 있어요. 이제 조금 있으면 폭풍 성장할 것 같아요. 육만 원이랍니다. 야생화 꽃님들 시월 이십칠일 금요일 방송 가격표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택배비는 사천 원입니다. 꼭 가격과 택배비 함께 계산해서 입금 부탁드립니다. 꽃 주문은 문자로 받습니다. 문자로 주실 전화번호는 공일공 육이팔사 팔오오팔 번이랍니다. 카라멜레드 이만 원, 네이비드 엘 육만 원, 개나리 자스민 오천 원, 능수화 육천 원, 어, 크로산드리아 구천 원, 덴파레 세트 만 팔천 원 두 세트밖에 없습니다. 아인컵 쥐손이 사천 원, 천리향 팔천 원, 바이올렛 오천 원, 일본 국화 사천 원. 어, 바이올린은 나갔습니다. 플로리아 부트 이만 원, 글로리어섬 이만 육천 원, 자트로바도 마감되었습니다. 핑크 안시리움 만 구천 원, 아다, 아다 바포엔스 이만 천 원, 무늬싱고디움 만 구천 원, 튤립 구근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팔천 원, 노랑 칼란디움 팔천 원, 사피니아 사천 원, 자넷 만 팔천 원, 호주매화 대 이만 오천 원, 타마야 만 사천 원, 엘로우피쉬 육천 원, 만데빌라 구천 원, 단정화 사천 원, 밴쿠버 제라늄 오천 원, 해피블루 사천 원, 아글레오네마 육천 원, 포인세이타 구천 원, 화이트 스킨 오천 원, 로터스랜드 제라늄 만 육천 원, 삭소롬소 삼천 원, 꽃핀 로즈마리 칠천 원, 만냥금 만 오천 원, 세라피 베고니아 육천 원, 넥스 베고니아 이 번 구천 원, 삼 번 팔천 원, 사랑초 육 번, 오 번, 사 번, 삼 번 사천 원, 고사리 만 원, 철쭉 삼천 원, 지니꽃 칠천 원, 빨간 칼란디움 대 만 칠천 원, 오나타 팔천 원, 네이시아 오천 원. 야생화꽃님들 오늘도 예쁜 꽃 보시고 힐링이 되셨을까요? 늘 우리 강산 야생화는 예쁜 꽃 영상 담아드리면서 야생화 꽃님들과 늘 판매방 함께 만들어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